같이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 이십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출애굽기 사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같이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 남편이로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주시니라. 그때 십보라가 피남편이라 함은 할례 때문이었더라. 아멘. 네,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말씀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이 말씀 듣고 깨달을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전하는 자에게도 은혜 주시고 온전히 주의 말씀만 증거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은 출애굽기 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인데요. 사명보다 중요한 언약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이려고 하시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모세를 선택하십니다. 그리고 또 모세는 그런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순종해서 애굽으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하나님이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그를 죽이려고 하고 계세요. 여러분 이십사 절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고 하신지라. 지금 애굽으로 돌아가는 여정 중에 있었거든요. 길, 이 도상에서 그가 이제 천막을 치고 중간에 잠시 이제 머무르고 있었던 때였는데, 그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그를 죽이려고 하셨다라는 거예요. 애굽으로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분명히 우리가 출애굽기 사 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모세를 축복하시고 함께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잘 알 수 있었습니다. 모세가 애굽으로 돌아가는 모든 여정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우리가 다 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축복하시고 또 그의 발걸음을 가볍게 하시기 위해서 어떤 일들을 행하셨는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갑자기 분위기가 달라졌어요.
하나님이 무슨 연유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모세를 죽이려고 하십니다. 그럼 여러분, 왜 갑자기 하나님이 이렇게 모세를 죽이려고 하실까요? 만약에 지금 여기서 하나님이 모세를 죽이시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계획하신 모든 일들이 다 취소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또 새로운 계획을 세우시고 또 다른 일들을 새롭게 시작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왜 하나님이 그런 부담을 초래하시면서까지, 그런 상황들을 다 감내하시면서까지 모세를 죽이려고 하셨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모세를 죽이려고 하는 이 상황은요, 그냥 단지 흉내만 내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진심으로 모세를 죽이려고 하셨어요. 그걸 알 수 있는 모습이요. 오늘 본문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에 만나사라고 하는 단어가요, 그냥 평상시에 자연스럽게 만나는 모습을 표현하는 게 아니라 돌격하다, 덤벼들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모세를 죽이려고 그를 돌격해서 찾아오셨다. 덤벼들듯이, 모세를 죽이기 위해서 덤벼들듯이 하나님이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급박한 상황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지금 죽이려고 하시는 이 모습이 단지 그냥 모세의 어떤 믿음의 모습, 부족한 모습들이 있나 싶어서 테스트하려고, 그래서 시험하시기 위한 어떤 그런 차원에서 흉내 내기 위해서, 결론은 안 죽일 건데 내가 한번 이렇게 해봐야지, 그래서가 아니라 진짜 죽이려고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왜 하나님이 갑자기 이렇게 모세를 진심으로 죽이려고 하셨을까요? 그 이유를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입니다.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남편이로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주시니라. 그때에 십보라가 피남편이라 함은 할례 때문이었더라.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이려고 하셨던 이유가 모세가 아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않은 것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의 아내인 십보라가 그걸 알고 급하게 돌칼을 가져와서 아들의 포피를 베어서 그 포피를 모세의 발에 갖다 대니까 그제서야 하나님이 모세를 살려주셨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왜 하나님은 모세가 자신의 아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않은 것 때문에 그걸 보시고 모세를 죽이려고 하셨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십보라가 할례를 행하고 있는 이 모든 과정을 설명하는데 그 설명하는 단어들이요, 다 단수로 쓰여져 있습니다. 이 과정을 설명하는 단어들이 다 단수로 쓰여져 있다는 것은 모세의 아들 중에, 모세의 아들이 두 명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아들들 중에 한 사람에게만 할례를 행했다라는 것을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왜 십보라는 모세의 아들이 두 명이 있는데 그 두 아들 중에 한 아들에게만 할례를 행하고 한 아들에게는 할례를 행하지 않았을까요? 그 이유는요, 이미 한 아들은 할례를 받았기 때문에. 할례를 받은 아들이 한 명 있었고, 그리고 그 당시에 할례 받지 않은 아들이 한 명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보라가 할례 받지 않은 그 아들에게 할례를 행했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왜 모세는 두 아들에게 다 할례를 행하지 않고 한 아들에게만 할례를 행하고 한 아들에게는 할례를 행하지 않았을까요? 그 이유를 추측해 볼 수 있는 것이요, 아, 이 모세가 처음 미디안 광야로 피신을 했을 때요, 그의 마음에는 이스라엘 민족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 아들이 태어났을 때는 이스라엘 민족의 전통을 지키기 위해서 난 지 팔 일 만에 이 아들에게 할례를 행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가 점점 미디안 광야에서 생활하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점점 어떤 문화에 젖어들게 됐냐면 미디안 민족의 문화에 젖어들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요, 두, 둘째 아들이 태어났을 때는 이스라엘 민족의 전통성을 지키기 위해서 할례를 행하지 않고 미디안 민족의 전통에 따라서 그 아들을 할례를 행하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당시 이방 민족들도 할례를 행했는데요. 이방 민족들과 이스라엘 민족이 행하는 할례는요, 달랐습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은 난지 팔 일이 되면 할례를 행했어요. 근데 그 할례를 행하는 이유가 뭐였냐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는 걸 표현하, 표현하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입니다라는 것을 그걸 증명하기 위해서 할례를 행했어요. 그래서 나면, 태어나면 팔 일이 돼서 무조건 할례를 행했어요. 그런데 이방 민족들이 행하는 할례는요, 그렇게 난지 팔 일 만에 행하는 게 아니라 나중에 성인이 되었을 때 성인 의식으로 할례를 행합니다. 근데 미디안 민족들은 성인 의식으로 할례를 행했거든요. 그래서 이 미디안 민족들은 남자가 장성해서 성인이 되면 그때 할례를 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요, 이스라엘 민족의 전통에 따라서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행하지 않고 미디안 민족의 전통에 따라서 나중에 이제 성인이 되면 할례를 시킬 작정으로 그에게 할례를 하지 않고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요, 그때 그 모습을 보시고 이 미디, 이 애굽으로 돌아가는 여정 가운데서 이 둘째 아들의 할례를 행하지 않은 그 모습 때문에 모세를 죽이려고 하셨다. 여러분, 창세기 십칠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을 체결하시면서 언약의 표징으로 할례를 행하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과 언약 백성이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할례를 행해야 한다라고 명령하셨어요. 그래서 아브라함 이후부터는요, 이스라엘 민족들은 다 나면 팔 일 만에 할례를 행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너희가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서 할례를 행하지 않으면 백성 가운데서 끊어지게 될 것이다. 언약을 배반한 자로 여겨서 그들을 끊어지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십칠 장 십사 절 말씀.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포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할례를 행하지 않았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을 배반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서 끊으시겠다. 그럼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모세가 둘째 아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않은 것은 결국 어떤 일을 행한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을 배반한 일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택을 받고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세워진 모세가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언약을 배반하고 할례를 행하지 않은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를 죽이려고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어떤 헌신을 하고 어떤 사명을 감당하느냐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느냐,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온전히 살아가고 있느냐, 이걸 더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제가 목사로서 일평생 동안 교회를 한 열 개를 개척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교회를 열 개 개척을 했는데 제가 그 교회들을 전혀 돌보지 않습니다. 그냥 개척만 하고 그 교회가 어떻게 되든지 전혀 상관하지 않아요. 교회 간판을 달고 교회의 집, 집게들을 다 구입해서 다 비치하고 그렇게 교회를 세웠어요. 그렇게 열 개 교회를 평생 동안 힘을 모아서 세웠는데 그 교회들을 제가 전혀 돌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보니까 그 교회들 중에 하나도 교회가 제대로 남지 않고 처음 교회가 세워졌다가 문 닫고 성도들끼리 모였다가 막 분란이 일어나서 다 흩어지고 이런 식으로 교회가 그 열 개 교회들이 다 제대로 서지 않은 그런 모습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제가 일평생 동안 열심히 헌신해서 열 개 교회를 개척한 것, 그걸 하나님이 과연 기뻐하실까요? 아니요. 하나님이 저에게 교회를 개척하는 것으로 인해서 기뻐하시는 모습은 몇 개의 교회를 세웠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교회를 위해서 얼마나 헌신을 하고 얼마나 성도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섬기고 말씀으로 양육하고 그 교회를 온전하게 세울 수 있기 위해서 노력했느냐, 그걸 하나님이 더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데살로니가 후서 말씀을 보고 있는데 사도 바울이요, 많은 서신서를 썼습니다. 왜 그런 서신서들을 썼을까요? 그가 개척했던 교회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하고 성도들이 바르게 믿음 생활하고 교회가 온전하게 서기 위해서 계속해서 그들을 돌보려고 하는 그런 목회자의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많은 서신서들을 쓴 거예요. 로마에 있는 교회를 위해서, 빌립보에 있는 교회를 위해서, 데살로니가에 있는 교회, 에베소에 있는 교회, 이런 교회들을 위해서 다 서신서를 쓰면서 그들의 신앙을 돌보고 그들의 믿음을 지키기 위한 일들을 행하였다라는 겁니다.
몇 개의 교회를 세웠느냐, 하나님 앞에 뭐 어떤 큰 헌신을 했느냐, 어떤 사명을 감당하고 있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해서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느냐, 그걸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부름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애굽으로 돌아가고 있는데, 근데도 불구하고요, 언약을 파기했다라는 거예요. 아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않았다라는 것, 그거 하나 때문에 그를 죽이려고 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습이 어떤 믿음의 모습으로 세워져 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우리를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어제 책을 읽는데 옥한흠 목사님이 쓰신 책인데요. 그 책에 보면 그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새벽 기도할 때 새벽 기도가 우리의 기도에 어떤 그런 기도를 했느냐 안 했느냐를 완전히 충족해 줄 수 있는 시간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새벽 기도 시간에 나와서 예배 참여하고 잠깐 기도하고 가는 것, 그게 내가 하나님 앞에 오늘 기도했다라고 증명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요? 이 자리에서 내가 정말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이루고 하나님과 대화하는 그런 영적인 은혜가 임했을 때 그게 진짜 하나님 앞에 기도한 거지, 단지 새벽 예배 나와서 이 자리에 참석했다는 것 때문에 내가 오늘 기도했다라고 하면 그거는 착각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요, 그런 모습들을 주의해야 해요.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요, 하나님과 교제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내가 뭘 헌신했느냐, 내가 지금 뭘 감당하고 있느냐, 그걸 내세우는 게 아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모습이요, 하나님 앞에서 진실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굉장히 세밀하십니다. 절대로요, 겉으로만 보여지는 모습으로 평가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마음 중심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느냐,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다 해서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느냐, 그걸 보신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중심이요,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는 그런 귀한 믿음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애굽으로 돌아가고 있는데 하나님은 그의 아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않은 것 때문에 그를 죽이십니다. 죽이려고 하십니다. 그만큼 하나님은요, 사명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살아가는 것을 더 기뻐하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겸손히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삶을 이루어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고 계시는 줄